꼭 브이라이브 킬 때마다 내 이마 얘기는 나오더라.
이마 너무 예쁜데 서로 한 대씩 쳐주면 안 돼?
<laughs> Yeah, boy.
그러면은 가위가위보에서 이긴 사람만 치기 할까?
진짜? 근데 기분 상하지 않게.
어떻게 얼마? 잠깐만! <laughs> 나 벌써 기분 나빠.
나는 기분 안 나빠. 나 이런 거 기분 안 나빠.
진짜?
근데 너가 하자고 했다?
아니야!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알았어. 알았어.
빼!
아니, 빼지 말자.
그래.
역사람 써보자.
뭐라고?
역사람 써보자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빠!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자, 너 기분 나빠하지 마.
아, 나 기분 안 나빠, 이런 거.
나, 하나, 둘, 셋.
아니야.
기분 나 안 나빠.
잠깐만, 잠시만요, 여러분. 잠깐만.
Round 2, fight.
자, 그러면은 댓글 3개 재밌는 댓글로 시작!
오늘 또 그거 하래. 가위바위보에서 이마 맞기 하래.
Oh my God!
한 번 더 해?
아, 오늘 뭔가 질 것 같은데?
한 번 더 해?
우리 안 보고 하자.
묵찌빠 할까?
어, 그래.
단판?
그래.
진짜 근데 맞고 기분 안 나빠하게.
오케이.
진짜.
오케이. 내 친구 가위바위보! 찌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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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플라바 제이탄. 규리 이마 땅콩.
아니, 이거 아니잖아.
아, 이거지?
어.
오케이. 자, 이거 찰싹 소리가 나야지 재밌는데. 우선 귤러버들 죄송합니다.
아니야.
알았어, 알았어, 진짜.
아니야, 진짜 나 심장마비로 죽을 것 같아.
알았어. 짧고 굵게 끝낼게. 간다. 이거 너가 하자 했다.
어, 그치.
어.
원래 하자는 사람이 걸리는 거야.
맞아.
한양이랑 이마 3차전 생각 있어요. 당연히 있죠. 복수해야지.